안녕하세요. 오늘은 45번 국도를 사이에 두고 세워지는 용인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홍보 영상으로 살펴보고 59타입과 84타입 평면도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은 여기가 1블럭이죠. 1블럭. 그리고 여기 하나의 병원이고 이쪽이 은하삼 골프장입니다. 현재 이렇게 보이는 송전탑 3개, 요거는 모두 지중화됩니다. 그래서 2블럭, 3블럭이고 주출입구는 이 복개되는 45번 도로, 여기는 공원화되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나가서 송담대 쪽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요 경안천을 건너는 게 이제 주 출입구가 될 것이고, 이게 백옥대로이고, 이게 백옥대로이고, 이게 마크드 대시양, 이쪽으로 하면 용인 그 시장 쪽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고진역 다음에 둔전역 힐스테이트 되겠네요, 이게. 그래서 이 대우푸르지오가 이 자리에 어떻게 보면 불모지 같은 산 중턱에 자리 잡게 된 것은 아마도 그 경강선 때문일 것입니다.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경강선이 송담대역이 나오게 되는데, 요쯤에서 아마 그 경강선역이 나올 거고, 그리고 도로가 이게 이 45번 도로가 이렇게 나가면서 42번 도로와 이렇게 만나죠. 여기서 얘가 쭉 끝까지 올라가면 여기에 지금 막혀 있는데 이게 이제 57번 도로하고 만납니다. 이 도로가 현재는 끊겨 있습니다. 끊겨서 아래로 내려와서 42번 도로, 이 도로와 연결이 되지만은 앞으로 포곡 쪽으로 올라가는 57번 도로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45번, 42번, 57번 이 도로가 다 만나는 곳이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도로가 교차하는 곳이 대우 푸르지오가 들어서는 곳이고, 그리고 에버라인과 경강선이 만나는 곳이 종합운동장과 이 송담대 사이, 이 송담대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용인시청역 쪽과 이쪽 그 경강선이 있는 송담대역, 두 개의 파트로 해서 도시가 크게 발전을 할 텐데, 한번 다시 보시면은 지금 은하삼지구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게 이게 은하삼지구죠. 그리고 제가 앞서 영상에서 봤던 게 요렇게 거의 삼각형 도로죠. 이 45번 도로를 지나면서 위에 있고, 요쯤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송담대 있죠. 옛날 송담대 용인예술과학대학. 그러니까 경강선은 여기 어디쯤에 나겠죠? 여기 어디쯤? 여기가 종합운동장이니까. 그리고 도시는 이 중앙공원을 위시해서 요렇게 또 여기가 마크드 데시앙이고 중앙공원을 뒤쪽으로 여기에 상당히 많은 한 4,000세대 정도가 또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하삼지구와 요 4,000세대가 이렇게 연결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조금 더 확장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게 은하삼지구고 여기가 역삼지구겠죠. 여기 역삼지구, 그리고 아까 그 남동에 4,000세대 들어오는 곳, 요 은하삼지구를 위시했을 때 바로 직선거리로 아래쪽 남쪽이 남사와 이동 삼성 국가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아래에 있는 게 SK하이닉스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길이 표시된 거 보면은 여기 송담대역에서 쭉 남사까지 이어지는 게 이게 경강선의 지선입니다. 그러니까 송담대역이 은하삼지구랑 그래도 제일 가깝겠죠. 그쪽으로 이제 경강선의 지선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이제 안성까지가 올해 개통이 된다고 했는데 개통이 됐는지 확인을 제가 못했네요. 그리고 이 도로는 아주 참 유용하죠. 오산에서 동탄을 거쳐서 이렇게 여기 삼가동에서 서용인 IC를 빠지고, 그리고 경기도 광주 쪽으로 가는 거죠. 이 도로. 지금 이 두 개의 반도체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이런 도로와 철도 이런 것들이 기획되고 순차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여지고, 그 가운데에 용인시청과 은하삼지구 요렇게가 이제 반경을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한 1, 2km 반경 내가 도심이 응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너무 지도 이야기가 길어져서 정작 해야 될 평면도와 가격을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평면도의 장단점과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